제27차 2024 세계 Remnant 대회가 이틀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번 WRC는 생방송되지 않으며 현장 참여만 가능합니다. 현장에서 참여하지 못하는 해외 제자들을 위해 대회 메시지는 한국 시간 기준 8월 3일 토요일에 업로드됩니다. WRC에 앞서 리더 수련회가 지난 25일부터 이틀간, 이어 Remnant Day가 27일 대구 하나교회에서 열렸습니다. 안녕하십니까. RUTC 뉴스입니다. 제27차 2024 세계 Remnant 대회가 이틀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영원한 기업, 작품, 유산이란 주제로 열리는 이번 대회는 오는 30일부터 4일간 일산 킨텍스에서 열립니다. 먼저 첫날인 7월 30일엔 오후 1시부터 등록이 시작되고 오후 6시 찬양을 시작으로 6시 30분 개막식이 진행됩니다. 이후 둘째 날부터는 매일 오전 10시 30분 찬양을 시작으로 11시부터 대회 메시지가 선포됩니다. 12시부터는 점심시간으로 팀별 포럼이 함께 진행됩니다. 식사 후 2시 30분부터는 태영아, 유아유치, 어린이 모임 등 계층별 모임과 전체 특강이 각각 열리며 마지막 날만 30분 앞당겨진 2시부터 777 멘토링 분야별 모임과 계층별 모임을 따로 갖습니다. 둘째 날과 셋째 날엔 저녁 식사 후 7시부터 777 렘넌트의 밤이 각각 감사와 결단을 주제로 1시간 반 동안 이어지며 마지막 날엔 오후 6시 Remnant Night을 통해 전도자의 고백 시간을 갖습니다. 계층별 모임과 동시에 진행되는 전체 특강은 미래를 이끌어갈 4, 5차 산업 분야의 랩망대가 특강자로 섭니다. 둘째 날엔 과학 망대팀이, 셋째 날엔 뇌과학, 암호화폐와 블록체인 분야 특강이 열리며 마지막 날엔 분야별로 나누어 랩망대와 소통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이번 대회는 생방송되지 않으며 참여하지 못하는 해외 교회와 Remnant를 위해 대회 메시지는 한국 시간 기준 8월 3일 토요일에, 그 외 대회 영상은 이후 순차적으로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등록 확인은 킨텍스 OA홀에서 진행됩니다. 반드시 본인이 신청한 그룹으로 가야 하며 식사 신청 유무에 따라 각각 해당되는 라인에서 개인이 명찰과 손목밴드를 수령해야 합니다. 교회나 지회별 단체 수령은 불가합니다. 당일 등록도 가능하며 등록 헌금 등 관련 내용은 wea.kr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편 해외 참가자를 위한 다국어 WRC 가이드북이 한영판은 인쇄본으로 배부되며 중국어, 화어, 일본어, 스페인어, 러시아어는 PDF 파일로 위아에 업로드됩니다.
이번 주에도 세계 Remnant 대회를 위한 후원 헌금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예원교회가 4천만 원, 안양 동부교회가 1천만 원을 각각 헌금하는 등 여러 교회와 성도들이 이 시대의 미스바 운동, 세계 Remnant 대회를 위해 기도로 준비한 헌금을 계속 보내오고 있습니다.
WRC에 앞서 리더 수련회가 지난 25일부터 이틀간, 이어 Remnant Day가 27일 대구 하나교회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리더 수련회에서 류광수 목사는 세계복음화 속엔 큰 바톤이 있다며 세계를 움직이는 전도자의 바톤을 4가지로 설명했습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닌 사람들이 많이 있죠. 다 거의 갔어요. 제자는 한마디로 뭡니까? 24 하는 사람. 예수님과 항상 24 있는 사람이 제자입니다. 세계를 움직이는 첫 번째 바톤이 뭐냐? 24기도. 교회 다니는 무리가 되지 말고 제자가 되라. 지구상에서 항상 같이 있은 선생님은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내가 너희를 부른 것은 함께 있기 위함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어요. 렘넌트 리더들은 모든 것 다 내버리고 오직 보고만 했어요. 기도 24로 들어가라.
이어 특별한 장소, 사건이 생길 때 777 배경을 누리는 기도 25의 바톤, 삶의 모든 곳을 영원으로 누리는 기도 영원의 바톤, 영원한 기업, 작품, 유산을 기도 속에서 실행하는 미래화의 제자를 4가지 바톤으로 정리했습니다. 이번 리더 수련회는 바누아투와 솔로몬 제도, 통가 등 오세아니아 14개국 Remnant 인재들이 참여했으며 참석한 Remnant들은 예배와 찬양을 통해 Remnant 문화의 흐름을 함께 타고 5천 종족을 향한 언약을 마음에 새겼습니다. 또 매 강의 후 말씀 묵상과 기도회를 통해 시대 살릴 Remnant 리더의 정체성과 사명을 결단하고 이어질 WRC를 위해 집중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중요한 시간에 그냥
한편 리더 수련회에 이어 27일 토요 핵심 예배가 Remnant Day로 진행됐습니다. 이날은 미국과 독일, 캐나다 등 각 현장에서 언약의 여정을 걷고 있는 Remnant 리더들이 사회와 기도를 맡았고 제11회 Remnant 망대 신윤성 장로가 특송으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또 세계 Remnant 대회를 앞두고 등록과 교통, 의료 및 안전에 관한 중요한 공지사항을 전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2024 세계 청년 수련회가 오는 8월 15일 덕평 RUTC에서 열립니다. 미리 준비하는 파수꾼이란 주제로 열리는 이번 수련회는 류광수 목사가 메시지를 전합니다. 등록 헌금은 9만 원이며 점심 식사가 제공됩니다. 당일 현장 등록받습니다.
7월 237 화요제자 훈련이 지난 23일 덕평 RUTC에서 열렸습니다. 유광수 목사는 전 세계 현장에 병든 자, 갈급한 자들이 많고 3단체는 이를 이용해 부흥하고 있는데 교회는 다른 곳에 24하고 있기 때문에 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요? 교회가 부흥되는 데는 몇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살리는 목회를 해야 되는 겁니다. 살아나야 살아가지 죽는 데는 못 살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교회는 누가 뭐래도요, 말씀이 역사해야 되는 거예요. 이 두 개가 안 되면 이미 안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전도운동이 일어나야 돼요. 그리고 많은 사람이 교회에 와서 치유가 돼야 돼요.
이어 예수 그리스도가 3년 공생애를 마치고 십자가 질 것을 얘기했을 때 베드로가 안 된다고 말했다는 본문을 통해 베드로가 3년 동안 메시지한 것을 거의 이해하지 못했다는 것을 지적하며 회개운동과 그리스도, 신비운동과 그리스도, 박애주의와 그리스도, 율법주의와 그리스도, 성막, 성전, 세계교회, 교회 안의 자리, 교회 밖의 자리, 전도 선교의 자리를 주제로 정확한 말씀을 전했습니다. 다음 237 화요제자 훈련은 8월 27일 열리며 위아.kr에서 등록받습니다.
어린이를 위한 복음성구 109절 따라쓰기 개정판과 신앙발판 10가지, 모든 성도를 위한 복음성구 109절 따라쓰기 노트가 4개 언어 버전으로 이번 WRC부터 판매됩니다. 어린이를 위한 복음성구 109절 따라쓰기 개정판은 기존 교재의 복음성구를 쉽게 암송할 수 있도록 음원이 담긴 QR코드를 추가했으며 신앙발판 10가지도 어린이 눈높이에 맞게 제작돼 4개 언어로 판매합니다. 모든 성도가 복음의 말씀을 쓰면서 각인할 수 있는 복음성구 109절 따라쓰기 노트는 개인과 교회, 치유 및 전도 현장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어디서든 7망대, 7여정, 7이정표를 묵상할 수 있도록 제작된 777 기도 책자가 영어 및 일본어로 번역돼 판매되고 있습니다.
8월 기도수첩이 나왔습니다. 이번 호 초대의 글은 사도하라 쇼고 목사의 237 5천 종족을 향한 기도의 글이 담겨 있으며 237 5천 종족을 위해 매일 기도해야 할 기도 제목과 5천 종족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허리 역할을 감당할 중남미 나라를 소개합니다. 렘넌트와 함께 읽고 포럼할 수 있는 이달의 도서에서는 절대 불가능을 넘어선 25시의 응답, 프랑크 루박의 편지를 소개합니다. 대회 장소 및 위아 홈페이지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2024 PKMK 수련회 등록이 오는 31일 마감됩니다. PKMK 정체성 회복이란 주제로 열리는 이번 수련회는 오는 8월 4일부터 3일간 덕평 RUTC에서 열리며 4일 오후 4시부터 현장 등록이 시작됩니다. 목회자 자녀, 선교사 자녀, 전도사 자녀를 대상으로 하며 위아.kr에서 등록받고 있습니다.
주요 일정입니다. 세계 렘넌트 대회 이후 8월 3일 토요 핵심 예배는 휴회합니다.
제27차 세계 렘넌트 대회의 본격적인 여정이 리더 수련회로 시작됐습니다. 237 5천 종족을 향한 실제적인 말씀 성취를 확인하고 하나님이 주신 영원한 기업, 작품, 유산을 찾아 누리는 최고 축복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